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율법과 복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율법은 종교적, 사회적, 도덕적 생활과 행동에 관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규정한 규범으로 십계명을 포함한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말하며, 복음은 기쁜 소식으로 예수에 의한 인간의 구원의 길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 먼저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아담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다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의로워지고 거룩해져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셨죠. 그러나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벌, 즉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게 하신 벌 때문에 바쁘게 살다 보니 종교적, 사회적, 도덕적으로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죄를 지으면 그 죄로 더욱 타락해짐을 잘 아시고 죄를 없이 하는 방법을 율법으로 주셨습니다. 많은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한 율법이죠. 사회적, 도덕적 율법을 잘 지키면 죄를 적게 지을 수 있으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사함은 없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에 대한 율법은 반드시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사함의 율법을 잘 지키도록 절기를 만드시고 성전을 지으시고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면 이 땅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살게 되고 거룩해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살다 죽으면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거룩한 이스라엘을 통하여 천하 만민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이스라엘을 죄사함의 율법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에 의한 죄사함은 수많은 희생제사를 필요로 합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죄사함의 희생을 드리는 율법이죠. 이 율법도 다른 율법과 마찬가지로 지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렵다고 지키지 않으면 그 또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죄를 짓게 됩니다. 결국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은 시간이 가면서 율법을 소홀히 하게 되고 지키지 않게 되어 마침내 죄로 저주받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시는 하나님은 신실하게 아무도 알 수 없는 방법으로 메시아를 보내셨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으로 지켜야 하는 수많은 죄사함의 희생을 단 한 번으로 자기 몸을 드림으로 온전한 죄사함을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죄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믿고 지은 죄를 회개하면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약속이 생긴 것입니다. 먹고 살기 바쁜 세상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는 새 언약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보혜사 성령으로 사는 동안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함으로 항상 거룩을 유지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자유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천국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 즉 기쁜 소식이 되었습니다. 율법은 수많은 계명을 어긴 수많은 죄를 수많은 희생으로 사함받게 하지만 복음은 수많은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 의지한 회개로 사함받게 합니다. 율법은 수많은 계명을 지키는 행위로 구원받게 하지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합니다. 율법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게 하지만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알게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으로 승리하는 멋진 삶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